말씀을 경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갈라디아 2장 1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어드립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clears throat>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아멘. 사람이 삶을 살아가는 곳, 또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곳에는 반드시 질서가 있습니다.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아도 눈에 보이지 않는 유기의 질서가 있기 마련입니다. 속담에 우리가 찬물도 순서대로 먹는다고 하지요. 위에 윗사람부터 마신 다음에 아랫사람들이 마시는 겁니다. 또 옛날 남대문 지게꾼도 차례가 있다는 말이 있어요. 지게꾼들도 차례를 서가지고 앞에 있는 이제 지게꾼이 먼저 손님을 받고 짐을 지고 나가면 그 다음 사람이 짓고 이렇게 차례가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 또 회사나 단체나 공공장소에도 반드시 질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 버스 탈 때는 이 버스 탈 때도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아도 누가 그렇게 강요하여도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립니다. 승차를 하는 거죠. 물론 무법자들도 있습니다. 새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중세 수도원 규칙 가운데 가장 엄한 규칙이 순명입니다. 순명의 규칙이에요. 순종, 순명. 이 수도원장의 말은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일개 수사가 수도원장에게 말대꾸했다가는 그날로 가는 겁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킨 루터가 97개 조항에 반박문을 붙여가지고 비텐베르 성당에 붙여놓고 이제 교황에게 반기를 든 것입니다. 이게 촌뜨기 수사입니다. 그런데 가톨릭 최고의 통치자인 교황에게 감히 대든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속담에 하루 강아지 봄 무슨 줄 모른다는 그런 이제 속담이 루터에게 딱 맞는 말이에요. 강아지는 호랑이를, 백두산 호랑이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호랑이 오는데도 짖고 있는 거예요. 강아지는. 뭣도 모르고 말입니다. 다른 집은 다 도망가는데. 엊그저께 <clears throat> 며칠 전에 백두산 호랑이가 나왔죠. 찍혔죠. 카메라에 중국에서 찍혀가지고 이제 120kg짜리 멧돼지를 잡아먹고 먹었어요. 호랑이가. 이 완전 토종 백두산 호랑이라 전 세계에 한 뭐 40몇 마리밖에 없다는 거예요. 몇 마리, 400마리가. 오늘 하루 강아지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교황에게 대든 루터와의 교황과의 싸움에서 루터의 한판승으로 루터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 보면 루터보다 더 큰 사고를 친 사람이 나와요. 더 간덩이가 더 모아서 더 큰 사고를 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에요. 교황보다 훨씬 더 큰 사도 중에 그 큰 권위를 갖고 있는 사도 베드로에게 베드로를 베드로의 면전에서 무섭게 책망하고 꾸짖었습니다. 당시 게바 베드로 사도는 사도 중에 사도로서 교회가 최고의 어른으로 공인했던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러한 베드로에게 아무런 이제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사도 바울이 경책을 한 것입니다. 이유는 베드로가 하나님 복음의 진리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른 거 아닙니다. 베드로가 복음 진리에 합당하게 온전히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책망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은 사도 바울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베드로 손이 아닙니다. 바울이 마음에 들어서가 아니라 베드로를 책망한 그러한 바울의 말이 성경과 일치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울의 손을 들어주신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게바를 면책한 바울. 자, 어디서 면책했는가? 첫째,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그게 안디옥 교회에 온 게바를 면책했어요. 면전에서 책망했다. 이만 난면자예요. 면자가.
게바가 안디옥 교회를 베드로가 이제 방문했어요. 그 시기는 언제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기록이 없습니다. 예루살렘 총회가 있은 지 얼마 안 되어서 이제 방문했지 않느냐라고 보는 견해가 이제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베드로가 누굽니까? 12사도 중에 대표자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최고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최고의 장상, 최고의 어른이었습니다. 이러한 위치에 있는 베드로였기 때문에 지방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순회하면서 이제 방문했습니다. 빌립이 선교한 사마리아 교회도 방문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8장 14절로 17절에 나옵니다. 또 사도행전 9장 32절 이제 쭉 보면은 때때로 지방교회들을 이제 돌아보았습니다. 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행하다가 룻대에 사는 성도들에게 내려갔더니 사도행전 8장에 나와요. 9장 32절에 스데반 집사의 순교 사건을 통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거예요. 이제는 주님은 분명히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은, 성령 받고 권능 받으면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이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란 말씀했는데 사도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예루살렘에 옹기종기 모여서 거기서만 복음을 전했어요. 우리 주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μάρτυς, μάρτυς 증인되라 했는데, 그래서 사도 이제 늘의 이제 그 주님 말씀이 이제 실현하기 위해서 스데반 집사의 순교 사건을 계기로 뿔뿔이 흩어진 기독교를 박해하니까요. 그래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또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성도들이 뿔뿔이 다 흩어집니다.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 보면은 사울이 그의 죽임당할 당함을 다 마땅히 여기더라. 스데반 죽임당하는 말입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박해를 내려간 그곳에 가서 성도들은 선교 활동을 했던 겁니다. 숨어지는 게 아니에요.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은 사도행전 11장 19절 말씀 보면은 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박해로 이제 환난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도를 유대인에게 전하는데, 도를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베드로가 안디옥교회를 방문한 때는 바울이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2차 전도 여행을 출발하기 전이었습니다.
자, 이때 이제 <clears throat> 안디옥 교회에서 제기되었던 할례 문제, 할례를 받아야 되냐 안 받아야 되냐, 이 문제를 예루살렘 총회에서 해결된 직후입니다. 우상의 더러운 것만 만지지 먹지 말고, 음행하지 말고, 목매 죽인 거 마시 먹지 말고, 피를 멀리하라. 이 네 가지만 지키면 된다. 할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할례 받지 말아야 거예요. 자, 베드로가 이렇게 이제 지역교회들을 이제 <clears throat> 순회하면서 방문하는데, 베드로는 사도임과 동시에 아포스톨로스, 사도임과 동시에 엘더, 장로였습니다. 교회에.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에 이제 가서 이제 <clears throat> 방문을 하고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이 중심이 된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고요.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 중심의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로부터 그리스도인이란 호칭이 시작된 곳이 바로 안디옥 교회예요. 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입니다. 최초의 그리스도인. 사도 바울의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의 출발지가 안디옥이고 도착지가 안디옥입니다. 이 안디옥은 사도 바울과 연관이 깊어야죠. 이 안디옥 교회 매우 중요한 그러한 이제 <clears throat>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왜 바울한테 일반 평신도들이 보는 앞에서 바울에게 이제 무섭게 책망을 받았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12절, 13절 보면은 <clears throat> 베드로의 외식적인 행동 때문, 외식적인 신앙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예루살렘 교회에서 방문객이 내려와요. 그들은 할례를 받은 유대주의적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을 보자마자 황급히 식사를 중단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자, 예루살렘 교회 내려온 유대인들, 유대주의자들을 보자 베드로가 황급히 자리를 떠난 이유는 베드로가 이방인과 함께 음식을 먹을 수 없는 유대인으로서 관습을 어겼다는 비난을 받게 될까봐 두려워서 그는 이제 사람의 비난, 사람의 눈을 의식해서 그 자리를 피한 것입니다. 이 일은 베드로의 사역에 있어서 큰 타격을 주는 그러한 돌이킬 수 없는 베드로의 큰 실수였습니다. 아마 첫 번째 큰 실수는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한 것. 두 번째는 아마 이러한 실수일 겁니다. 베드로의 이러한 행동은 안디옥 교회 성도들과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주의자들에게 실망을 남겨준 겁니다.
베드로의 정직함, 정직성, 의연함, 용기, 믿음, 신앙 등 대사도로서의 품성에 큰 타격을 입힌 그러한 일이 됐습니다. 율법주의 관계를 청산하고 순수한 복음을 옹호하면서 전해야 할 종교적 확신에도 커다란 커다란 상처를 입힌 것이 베드로의 이 실수 사건입니다. 더 나아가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적 인물로서 총회에서 결정한 복음의 특성에도 위배된 행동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은 외식주의였습니다. 기회주의적 신앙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유대인들 오니까 또 이제 나는 나 이방인 식사 안 해. 이렇게 그 자리를 피해서 숨어 이제 피하고, 다시 말하면 갈라디아서 3장 7절로 28절 말씀대로 안 살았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안에서 하나인데 그렇게 살지 않았다 이겁니다. 여러분, 복음대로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복음대로 살아라. 이런 말도 우리가 복음대로 사는 사람은 욥바에 내려가서 환상을 보고 거기에서 고넬료 집에 갔지요. 이것이 복음대로 사는 삶이에요. 베드로가 이러한 돌이킬 수 없는 모순된 행동을 이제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계속적으로 신약교회의 대표적인 인물로 활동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에게 약점을 능가하는, 이러한 약점을 능가하는 신적 구원 능력과 권위가 베드로에게 있었기 때문에 대사도로서의 이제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외식하는 신앙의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대개도 있어요. 성전에 나오면 신앙의 사람 같은데 밖에 나가면 믿지 않는 거 똑같이 행동합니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사람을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나 하는 말이 나는 자유함 얻었다. 자유함. 난 자유함 얻었다고. 육적으로 살면서 똑같이 믿지 않는 행동하면서 난 자유함 얻었다. 자유함. 막 이런 너는 자유함 얻었어. 복음 안에서. 너 마음대로 놀아고 즐기고 좋아 괜찮아. 성경의 자유는 그런 게 자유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자유는 죄에서 해방되는 자유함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진리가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알레테이아 진리 누굽니까? 글씨 한신종에서는 글씨가 아니에요. 어느 학자의 성인들의 얘기가 아닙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자체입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예수님을 알지니 예수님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죄에서 해방시키는 완전한 자유, 아페신 완전 자유를 말씀하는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은 말하기를 난 자유 얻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껏 즐기고 생육주어 살아갑니다. 마귀는 그분들의 눈을 가려가지고 못 보게 하는 거예요. 아니, 교회에서는 거룩하고 아주 참 거룩하게 행동하는데 불신선제 그러면서 밖에 나가서 불신자처럼 행동하는 사람들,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면서도 자유함을 얻었다는 성경은 어느 곳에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이런 자유가 아닙니다. 이건 외식주의자들이에요. 이건 기회주의자들입니다. 한마디로 겉다르고 속다른 삶인 것이며 신앙은 겉과 속이 같아야 돼요. 믿음과 신앙은 하나입니다. 오늘 여기에 중요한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외식주의 파급 효과예요. 베드로가 외식하는 행동을 보이자 같이 함께 앉아 식사하던 다른 유대인들도 바울과 함께 <clears throat> 율법주의를 반대했던 바나바까지도 그들과 함께 똑같은 행동을 했어요. 베드로가 피하니까 바나바도 슬그머니 피하는 거예요. 다. 나는 안 먹었어요. 유대인들 이방인하고 식사했어요. 이런 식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기 두 가지 이제 교훈을 얻게 됩니다. 하나는 구원이 있는 자의 행동이 선하든지 악하든지 간에 주변 사람들에게 즉각적으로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느 훌정 목사님도 그런데 먹는데 안 먹을 수 없고 먹어지더니 말이에요. 왜 그런가? 그전에 제가 <clears throat> 참 집사 때 했습니다. 집사 때 군산 장로님에 갔는데 거기에 목사님하고 김성호 목사님하고 장로님하고 개고기 잡수는 거예요. 저도 한 그릇 줘서 먹었죠. 왜? 목사님 잡수고 장로님 잡수는데. 그래서 그때 먹어봤습니다. 그분들이 먹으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보다 훨씬 훌륭하신 분들이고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잡수니까 괜찮지. 따라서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사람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맹목적인 추종을 만드는 거예요. 종교적 권위자는 작은 행동이라도 그것이 그가 믿는 교리에 위배될 때는 그 파문은 크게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나 교단이나 총회나 단체든지 간에 책임 있는 자들의 행동은 심사숙고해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말씀을 따라 우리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말씀과 믿음 안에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사람에게 본을 보이고 덕을 세우는 열매로 맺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건덕생활이 필요한 거예요. 건덕생활. 덕을 세우는 생활. 우리 신앙생활은 덕을 세우는 생활이 돼요. 덕. 어디 가든 거기에 내 믿음의 덕을 세우고 오래 참음, 사랑, 희락, 이러한 이제 덕을 세운 생활이 신앙생활이라 이 말입니다. 베드로가 여기에서 실수한 거예요. 결과 예루살렘의 총회장인 베드로가 별로 알려지지 않은 시골뜨기 목회자인 바울한테 혼이 났습니다. 네. 혼이 났어요. 세 번째는 14절 말씀 보면은 베드로가 실수의 원인이 뭐냐? 베드로의 실수 원인이 예의범절을 지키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공중도덕 질서 위반이 아닙니다. 에티켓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베드로의 실수 원인은 복음의 진리대로 살지 않았다는 데 있어요. 복음의 진리대로 살지 않았다는 것. 과거 베드로는 이방인 고넬료 가정을 구원시킨 일이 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의 할례자들로부터 공격받았습니다. 할례자로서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힐난받았어요. 사도행전 11장 2절로 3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왔을 때 할례자들이 힐난하여 가로되 네가 무할례의 집에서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이때 베드로는 그 일이 하나님의 지시의 환상에 의한 지시였음을 설명하고 그들을 이해시킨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똑같은 실수를 범한 것은 베드로가 과거 경험을 통해서 복음의 자유성에 대한 하나님의 확실한 의미를 깨닫지 못했거나 유대인으로서 오랜 관습적 잠재의식이 순간적으로 실수를 유발시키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베드로의 이러한 행위는 율법에서 해방된 복음의 자유성을 훼손하고 대사도로서 돌이킬 수 없는 인격적 손상을 가져온 것만은 사실입니다. 빌립보 1장 27절 말씀대로 안 살았어요. 빌립보 1장 27절 말씀은 복음에 너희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 살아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게 복음대로 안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복음에 합당한 삶. 신약교회 안에 있는 유대주의자들은 이방에 대한 우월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타적 감정을 극복하지 못하였어요. 나는 유대인, 너는 이방인. 나는 우월감 있고 나는 선민이고 너희들은 이제 이방의 개와 같은 그런 취급받는 자들이고, 이 우월감과 배타적 감정을 극복하지 못하였어요. 할례 등 유대교의 의식주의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결국 베드로는 여기에서 복음 진리에 합당하지 않게 행동함으로써 안디옥 교회 유대주의자들에게 큰 힘이 실리게 된 겁니다. 봐라 베드로 봐라. 함께 이방을 먹다가 유대주의자들 오니까 덤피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안디옥 교회는 유대주의자들에게 힘을 실어준 겁니다. 용기를 주고 그 일이 교회 안에 미치게 될 영향이 매우 큰 거죠. 복음으로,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는 순수한 복음 전파의 장애 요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 구원이에요. 아마도 이러한 일을 바울이 얘기했는지 바울이 감히 베드로의 면전에서 이제 그 무섭게 책망을 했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면 바울은 안 되겠다, 이거 복음이 전도가 막히겠구나, 안 되겠다 해가지고 교리적으로나 전도 활동 때문에 전도하는 매우 이제 염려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를 면전에서 바울이 무섭게 책망한 겁니다. 이 사건을 신약교회가 율법에서 복음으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생긴 하나의 시행착오적 실수 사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믿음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러한 복음 진리가 신약교회 안에 정착되어가는 과정에서 생긴 그러한 시행착오로 보면 될 것입니다. 신약교회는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이신득의의 위대한 진리에 굳게 서게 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인정받는 것입니다. 이신득의는 믿음으로 완전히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이제 의인 되는 것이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를 책망한 바울의 용기도 훌륭하고 또 바울의 책망을 받고 자신의 잘못을 시인한 베드로의 폭넓은 마음도 돋보이는 아름다운 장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의 그만 넓은 인물이에요. 쭉 이름 없는 한 이제 전도자가 자기를 책망한데도 그걸 달리게 받았어요. 폭넓게 다 받았습니다. 안디옥 교회 온 게바를 바울이 책망했습니다. 책망 이유는 베드로가 외식주의, 복음대로 복음의 진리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책망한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복음대로 살아야 돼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복음의 진리에 굳게 서야 됩니다. 말씀을 중심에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덕을 세우는 건덕생활을 해야 됩니다. 어디 가든 덕을 세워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광을 가리면 안 되지. 항상 우리는 우리 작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의 향기를 풍기고 또 덕을 세우고 그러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에서 베드로가 유대인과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예수님을 내려온 이 유대인들을 보고 그들을 피해갔던 일을 통해서 바울은 거기에서 베드로의 면죄를 책망했고 꾸짖었고 베드로를 수용하면서 또 하나님의 아름다운 아버지의 한 복음 진리에 한 아버지의 자유의 획을 그어가면서 또 하나님의 복음의 증거됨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여 이제 이신 특위에 이 하나님이여 이제 진리 교리가 확정되어지고 또 하나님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하시사오니 우리도 하나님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진리의 도리를 굳게 붙들고 우리도 어디 가든 믿음으로 구원받고 구원받은 삶 복음대로 행하는 삶을 통하여 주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항상 건도 생활을 해서 또 덕을 세우는 생활을 하게 하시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크신 복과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아멘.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